33게임을 치른 현재 4할 8푼 구리에 68개 안타 홈런 10개 39타점을 올렸습니다. 감독이 갑자기 부르네요. 어, 트리플 A 생각보다 빨리 트리플 A에 올라갔구요.

잘 맞았어요 갔다 나이스! 이 고지. 스위퍼를 던진네 나이스, 야. 타 홈런. 오! 헤이 헤이 오! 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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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수 옆을 지나는 안타. 아 a y 겁니다 공이. 그렇죠. 휴다음에 바깥쪽인데 갔다. 아, 까비 삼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 홈으로 뛰죠. 뛰죠뛰죠 뛰죠. 살아야지. 세이프. 오케이. <놀람> 나이스. 차 저분이 보고 왔죠 아. 공을 하나 뺄거 같은데. 느낌이. 오케이. 고다이 <놀람> 고다이. <놀람> <놀람> 또 들어오는데? 야너 배짱 좋다 제발 가 이거 가 넘어갔죠? 어 다행이다 잡은 줄 심판이 돌렸죠 들어가죠? 아컷 다행입니다 자공잘 보고 하나 가볍게 치면 됩니다 그렇지. 코스 좋은데, 코스 좋은데. 가나, 가나. 나이스요. 야, 감 좋은데요. 벌써 홈런 세 개예요. 그렇죠. 나쁜 공에 손만 안 나가면 기회 는옵니다 이것처럼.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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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쳤는데 아 진짜 s 다 살짝 힘 힘이 족했했죠이로로난다면면타타 a f t

오케이 담장에 살짝 넘기는 홈런이죠 역전 마구 투런 과연 펀트 작전이 나올지 펀트 되네요 펀트 됐고 가볍게 아웃 카운트 좋죠 4 3분 칠리 트리플 이소낭하고 있죠 그렇죠 <봤자 dunk>

잘 맞았다 오케이 연속 2루타 야글로브 토스 7레벨 말 동점 성황 투자는 1,2루

Titanic shot. Cuta, Hata, the l e t hand. Forget about it. That is a no doubt. This one, every at bat felt like an o e n to get you. Cook o n e jogging, Aksugi. Sack bun towards t third. I shall mundula. Can't dig it out. h e runner turns at second. 아웃인데? 아 까비 승부를 왠지 뺄것 같은데 이제 그렇죠 하나 더뺄것 같은데 아니네? 에헤 심판 가랑이 사이로 빠져나가는 안타 수수의 체력이 다 많이 떨어졌네요. 이럴 때한 방을 노려야 되는데, 일단 높은 공쉴트 하나 놓쳤고, 자, 다음에 또올 거예요. 그렇죠? 와요! 오 근데 오케이 갔타나이스4대에서한점 따라붙는 솔로러. 런야 덕분에 동점이 됐고 역전 찬스 끝내기 찬스가 왔습니다. 눈도장 확실히 찍자고. 아 야. 한 가운데. 하나 지켜 봤죠. 음 사실 놀랐는데. 되게 늦게 놀랐나 봐요. 뭘이죠 과연 승부할 s a 배 있을까? 투투 네. 오케이, 끝냈다 뛰어! 92 스피드? 충분하지 오케이, 끝내기 타점 자, 다오이 괜찮다. 오케이, 다이다이제메이저리그승격이 눈앞에 있는데요. 그렇죠. 꾸준히 단타도 치고 장타도 치고 끝내기도 치고. 조만간 메이저 승격이다. 그렇지. 쉽게 승부 못합니다, 투수. 몰렸죠. 갔다. <웃음> 이거지. <웃음> 야. <laughs> 좋아요. 야, 이번 트레이프레이 시즌 너무 좋은데요. 자, 히포더 사이클을 위해서는 3루타 하나가 남자. 과연. 홈런보다 어렵다네 삼루타. 코스가 좋아야 할 텐데요. 일단 맞추고, 어, 야, 유, 이루수가 막았는데 살았어요. 한번더 기회가 올 것인가? 일단 고의 말은 없고, 팔의 말 찬스가 와야 할 텐데, 어, 팔의 말 기회가 왔어요. 투아웃. 야. 과연 3루타하는만 남은 상황에서 이거는 아, 치고 무조건 3루 달려야죠 이건 치면 안되지 야아 지금 무사수자 2루거든요 여기서 번트를 되나본데 어 투수는 컷쇼 2루수자 묶어두고 후고에서 그 아웃. 잘맞았다 그렇지! 미쳤고. 타수사안타 홈런 하나. 타개타점매점 갔는데? 오 야야야 갑자기 멈춰 한 대. 한 대. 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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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어오네 근데 다 들어오겠다 아, 아 저기 잡혀아1 경기를 치렀네요